Dice Plus Dice, gemstone 게임, 보석 게임입니다. 보석 게임은 주사위를 굴려 나온 눈의 수를 더하고 그 위치에 있는 게임말을 자신의 쪽으로 이동시켜 게임말 3개를 먼저 이어놓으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진행을 위해 게임판과 빨간색 게임말 5개, 파란색 게임말 5개, 총 10개의 게임말을 화면과 같이 준비하고 육면체 주사위 3개도 함께 준비합니다. 가위바위보를 하여 순서를 정하고 자기 차례의 주사위 3개를 굴리는데요. 주사위를 굴릴 때는 Dice Plus Dice 상자 굴림판을 이용하여 주사위를 편리하게 굴릴 수 있습니다. 게임말 이동 방법은 자기 차례의 주사위 3개를 굴리고 그중 주사위 2개를 선택하여 주사위의 눈을 더합니다. 그 계산 결과의 위치에 있는 게임말을 자신의 쪽으로 한 칸 이동시키면 됩니다. 게임을 진행해 볼게요. 제가 먼저 주사위를 던지겠습니다. 저는 2, 5 주사위를 선택했습니다. 2 더하기 5는 7과 같습니다. 그럼 7 위치에 있는 게임말을 제 쪽으로 한 칸 이동합니다. 이번에는 상대방의 차례인데요. 주사위를 던져 3, 3 주사위를 선택했습니다. 3 더하기 3은 6과 같습니다. 그럼 6 위치에 있는 게임말을 상대방 쪽으로 한 칸 이동합니다. 주사위를 던졌을 때 3개의 주사위 눈이 모두 같은 경우와 그리고 주사위 눈이 1, 2, 3 또는 2, 3, 4처럼 연속수가 나오는 스트레이트 경우에는 게임말 10개 중 자신이 원하는 게임말 1개를 자신의 쪽으로 한 칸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주사위를 굴려서 이번에는 3, 3 주사위를 선택했습니다. 3 더하기 3은 6과 같습니다. 그럼 6 위치에 있는 게임말을 제 쪽으로 한 칸 이동합니다. 이때 게임의 승리는 게임말 색깔에 관계없이 자신의 쪽에 게임말 3개를 연달아 이어놓으면 승리합니다. 이번 게임은 제가 승리한 게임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보석게임 시작해볼까요?